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4월 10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난 중에 희망을 이라는 주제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벌써 토요일이네요. 시간 참 빠릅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요, 로마서 8장 18절 말씀인데요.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쉬운 성경에 있는 친구들은 성경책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목사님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어제 우리가 이제 말씀 가운데 이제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즐거운 일, 행복한 일 많을 것 같지만 사실은 고난을 많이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또한 좌절하고 낙심하고 마음이 힘들고 그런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특별히 어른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면 그런 분들을 참 많이 보게 되고요. 특별히 이제 우리 교회에서 어른들이 지금 욥기서의 말씀을 이제 묵상을 하고 계세요. 그 욥기서를 보게 되면 왜 고난을 당하게 되는가 라고 계속해서 욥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바울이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은요, 그 지금 우리가 현재 겪는 그 고난, 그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장차 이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광과 비교하게 된다면 그것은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 힘들고 어렵죠. 분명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것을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소망, 희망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우리가 받게 될 그 하나님 나라의 아주 놀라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그러한 영광, 그것을 소망하면서 지금 우리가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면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바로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일 중에 가장 힘든 일이 무엇인가요? 부모님의 잔소리? 예, 지난주에 그 이야기 들어 참 좀 그렇기도 했는데, 어쨌든 지금 우리 친구들이 겪고 있는 가장 힘든 일, 또한 앞으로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이 겪게 될 그 힘든 일, 힘든 일로 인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은 장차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들어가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건 늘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지금 당하고 있는 그 힘든 일들을 잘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그런 우리 귀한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오벧에돔의 축복의 말씀 함께 읽고요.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 생장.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말씀들 마음에 품고요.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 나라, 또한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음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실을 믿는 마음을 저에게 주세요. 그래서 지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고 내일 예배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